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죠? 예, 자, 힘드셔도 잠깐 우리 힘든 거 잃어버리게 자, 사물놀이 길군악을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오늘 마지막 길군악의 마지막 네 번째 구음부터 가보겠습니다. 더궁 따궁 따쿵 둘궁 따궁 따쿵 세 번 따궁 따쿵 네 번 따궁 따쿵 다섯 따궁 따쿵 여섯 따궁 따쿵 덩 따쿵 따쿵 덩 덩 쿵 따쿵 따쿵 덩 덩 덩 덩. 자, 요렇게 구음입니다. 자, 손장단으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손장단 가봅니다. 더궁 따궁 따궁 둘궁 따궁 따궁 세 번 따궁 따궁 네 번 따궁 따궁 다섯 따궁 따궁 여섯 따궁 따궁 덩 따궁 따궁 덩 덩 쿵 따쿵 따쿵 덩 덩 덩 덩 더궁 따궁 따궁 둘궁 따궁 따궁 세 번 따궁 따궁 네 번 따궁 따궁 다섯 따궁 따 여섯 따궁 따궁 덩 따궁 따궁 덩 덩 쿵 따쿵 따쿵 덩 덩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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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넘어가는 것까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장구로 한번 가볼게요. 장구로 가면요. 자, 삼 번은 덩따궁따궁으로 넘어갔는데 사 번은 더궁따궁따궁으로 안 넘어갈 겁니다. 자, 가봅니다. 자, 요렇게 갈 건데요. 후렴은 다 똑같죠, 그죠? 후렴은 다 똑같은데 삼 번하고 사 번은 넘기면서 했고요. 일, 이 번은 후렴을 제자리에서 했습니다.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. 더궁따궁따쿵 여섯 번, 덩따궁따쿵 덩, 덩쿵따쿵따쿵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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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 요렇게 할 겁니다. 자, 가봅니다.
하이 하이 하이. 자, 요렇게 갈 겁니다. 자, 오늘 요걸로 끝내시고요. 음, 그동안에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